안녕하세요. 타로카드 읽어주는 남자 유담입니다. 오늘 타로카드 주제는 이런 사람 놓치지 마세요입니다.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함께 하시는 분들 중에 좋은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을 떠올려 보시고, 없다면 편안한 마음 상태로 타로카드를 집중해서 한 장만 뽑아주세요. 제가 singing bowl을 울려드릴게요. 1번 카드 볼게요. 우선 첫 번째 나와 있는 10번 동전 카드는 풍요롭고 여유있고 안정적인 카드이고요. 두 번째 자리에 11번 정의 카드는 무언가를 깔끔하게 결단내거나 정리하고 또 전문적으로 조언하거나 해결할 때 나오는 카드예요. 때로는 법적 분쟁을 의미하기도 하고요. 이 두 장으로 여러분들이 놓치지 말아야 될 사람을 말씀드리면 물론 여러분들의 상황마다 좀 차이가 있겠지만, 만약 여러분들이 여러 이유로 인해서 해결하지 못하고 계신 법적 문제나 인간관계 문제 또는 계약 문제 같은 것들이 있다면 그런 것들을 깔끔하게 해결해 줄 수 있게끔 직접적으로 혹은 간접적으로 도움을 주는 사람이 있을 것 같아요. 이미 나타났을 수도 있고 혹은 앞으로 생길 수 있거든요. 그런 사람이 있다면 꼭 잡아서 문제들을 해결해 보시면 이렇게 첫 번째 카드처럼 금전적인 힘겨움이 있으셨던 분들, 그리고 답답했던 것들이 이제 좋아지는 운의 흐름으로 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는 항상 여러분들의 행운을 기원하겠습니다. 오늘 제 영상에 지혜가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팔로우 꼭 부탁드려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2번 카드 볼게요. 우선 두 번째 나와 있는 매달린 남자 카드가 메이저 카드이기도 하고요. 또 오늘 주제, 여러분들이 놓치지 말아야 할 사람을 의미하는 카드인 것 같은데요. 이 매달린 남자 카드는 일명 순교자, 예수님 카드라고도 해서 나를 든든하게 지원해주고 언제나 한결같이 아껴주고 희생해주는 사람을 의미하는 카드이기도 하거든요. 그리고 첫 번째 에이스 컵 카드는 시작과 기회를 뜻하는데요. 이 두 장을 연계해서 볼 때 여러분들에게는 제가 조금 전에 리딩해 드렸던 것처럼 여러분을 항상 지켜주고 또 여러분들이 힘들 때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할 때 여러 가지 기회를 줄 수 있는 사람이 있을 것 같고요. 그런 사람과 지금 함께하고 계시든 아니면 사정 때문에 자주 못 보는 상황이든 간에 그 사람과는 인연을 끝내지 말고 끝까지 잘 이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.
혹시 인연이 끊어졌다면 다시 이어질 기회가 올 것 같으니까요. 그런 사람이 있다면 반드시 잡아보시고요. 또 제 리딩을 듣다가 나는 아직 그런 사람이 없는 것 같은데 라고 느끼셨던 분들이 있다면 머지않아 그런 사람이 생기실 것 같으니까요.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. 저는 항상 여러분들의 행운을 기원하겠습니다. 오늘 제 영상에 지혜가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팔로우 꼭 부탁드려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3번 카드 볼게요. 지금 이 카드들을 보니까 놓치지 말아야 할 사람과 손절해야 되는 사람이 동시에 나온 것 같거든요. 이 첫 번째 자리에는 계약과 협상, 소통을 뜻하는 2번 컵카드가 나왔고요. 두 번째 자리에는 스트레스 받고 우울하게 만들고 또 정신적으로 피폐하게 하는 9번 칼카드가 나왔어요. 이 두 장을 볼 때 당연히 여러분들이 놓치지 말아야 하는 사람은 이 첫 번째 카드의 유형처럼 늘 여러분들이 힘들거나 또 아플 때 마음을 나눠주고 또 뭐 술 한잔 기울여 줄 수 있는 그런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, 또는 지금 여러분들이 계약이나 협력 또는 뭐 협상 같은 것을 이뤄야 되는데 그런 것을 도와줄 수 있는 사람, 이런 분들이 주변에 혹시 있거나 앞으로 나타난다면 꼭 놓치지 말고 잡으시면 좋겠고요. 또 여러분들을 힘들게 하는 사람들은 최대한 멀리하고 손절할 수 있다면 손절하세요. 그리고 혹시 지금 인연이 끊긴 사람 중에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좋았던 사람이 있는데 혹시 다시 만나볼까 하는 분이 있었다면 그 사람이 여러분들에게는 도움이 되는 사람일 수 있으니까요. 다시 관계를 이어가고 만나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항상 여러분들의 행운을 기원합니다. 오늘 제 영상에 지혜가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팔로우 꼭 부탁드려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